우와, 이런 곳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가격도 괜찮고 되게 이렇게 아이티를 되게 잘했네.
몇 분 걸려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음. 우리나라 속담에 좋은 사람은 비가 오면 온다고.
예, 좋은 사람이세요.
<laughs> 좋은 사람인 것 같아. 이게 뭐예요, 이거? 어, 안경샵이 이렇게 멋진데?
어,
나 한번 들어가 볼까? 어, 되게 좋다요.
그럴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들어가 볼까? 아, 되게 신기하다. 우와, 신기해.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저쪽에 여자 거 있는 것 같은데?
나와 지구의 건강을 위한 안경.
아, 지금 이 시대 때 딱 좋아하는 그런 좋은 안경 아닌가? <laughs> 어, 저기 카페도 있네?
아, 쇼핑하면서 아!
기다리면서 커피도 마시고. 어, 그치, 그치. 안경 이제 하- 어, 근데 이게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써봐도 돼요? 네. 물어보고.
나 봐. <laughs>
<laughs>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우와, 완전 좋아.
예뻐?
자기.
또 이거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너, 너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있어?
저기.
나 또 거기 한번 가볼까? 내 동생이 쓰- 쓰고 있는 거? 이거?
네.
난 좀 이상한데. <laughs> 얘한테 잘 어울리는데 나한테 잘 안 어울리네?
음, 그런 것 같아. 그거 제일 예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거?
응.
이거는 탈부착, 꼈다가 뺐다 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선글라스를 할 수 있게, 그리고 렌즈 색상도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반대편 테이블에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데 테에 대한 색상을 바꾸기로 원하면은 테에 대한 색상을 바꿔볼 수 있고요.
우와. 오, 네.
확인 버튼 눌러서 왼쪽 렌즈 버튼 누르면 이런 식으로요.
어, 렌즈. 우와, 이런 애플리케이션 만든 거예요.
네, 저희 이걸 만들어서 이렇게 색감을 한번 일 차적으로 태블릿 피씨로 보신 이후에 실제 렌즈 색상을 보고 선택할 수 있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우와. 우와, 이런 곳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네.
가격도 괜찮고 되게 이렇게 테크놀로지를 되게 막 이렇게 아이티를 되게 잘했네.
네, 맞아요.
돌아 돌아 이거 봐, 이거 봐. 내 예를 들면 내가 이제 얼굴이 좀 큰 편이라서 블랙 블랙 검정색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네. 좀 안 이쁘다.
응.
이렇게 하면 예쁘네.
요즘 세상이 좋아졌어.
진. 그러니까.
선글라스도 도수를 넣으실 수도 있고 안 넣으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난 도수를 넣은 선글라스를 하고 싶다 하면은 얘라고 버튼 눌러주시면은
아, 필요해요. 도수 있는 거. 오.
이런 식으로 용지가 나와요.
네.
이걸 저희한테 주시면은 보시는 화면대로 선글라스 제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완전 나만을 위한 선글라스인데?
되게 싸다.
이렇게. 그러니까.
저도 몽골 사람이죠. 시력 좋아요.
나 이건 나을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줄 수 있어요? 네. 좋아요.
이마 붙여서 앞에 봐주시고요.
음, 네.
조금 더 높여드릴게요. 한번 읽어보실게요.
이, 육, 육, 삼,
음, 네. 일 번, 이 번.
일 번.
음, 네. 빼주셔도 되고요. 체험 안경테 한번 껴보실 거예요.
네.
보통 안경 맞추러 가면은 렌즈 주문해야 된다고 하고 좀 늦어졌었죠.
네.
저희 바로 가능하실 것 같아요.
몇 분 걸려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음.
그 정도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음.
착용하고 밖에 나가서 멀리 보실게요.
네. 어, 어, 엄청 잘 보여요.
어지럽진 않으세요?
네. 괜찮아.
멀리 보실 때도 괜찮으실까요?
네.
아, 조금 걸어보시기도 하고
어, 어지럽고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요?
내 도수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잠깐 앞에 계시면 입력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아까 십 분 만에 나온다고 했잖아요. 열두 시 십 분이에요, 지금. 기다려야죠? 우와. 딱 십 분, 딱 십 분. 지금 나오라고 했어.
나 어때? 어, 진짜?
응, 딱 십 분이에요.
안경을 좀 내려서 쓰시는 편이에요?
네.
너무 이렇게 딱 붙는 게 싫으신 거죠?
아, 자꾸 내려가던데.
아, 네. 네, 한번 껴보실게요. 꼈을 때 너무 쪼이거나 헐렁하신 부분 있으실까요?
예. 아니요.
고개 이렇게 숙였을 때 흘러내리시거나.
아, 괜찮은 것 같네요.
괜찮으세요?
잘 보여요.
그래서 오늘 안경 맞춰봤는데 어떠셨어요?
완전 재밌었어요. <laughs>
<laughs> 내 거 좀 아쉽다.
진짜 난 했잖아.
응.
너무 좋아요.
<laughs> 완전 예뻐.
예쁘죠?
오, 너무 예뻐.
아, 어떡해.
도라.
어쩔 수 없어.
왼쪽은 안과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laughs>
아니, 촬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왼쪽이 교정시력이 잘 안 나오세요.
안과 가야 된다고 하네요. 친절하게. <laughs>
진짜 십 분 만에 다 나왔어요. 딱 우리 시간 봤잖아요.
응.
딱 나왔고 그리고 엄청 친절하시고 막 잘 설명해주고.
응, 응, 응. 어, 맛있는 커피도 있고 도너츠도 있고 되게 친절하게 뭐 무조건 사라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어, 갔다 오세요 막 이렇게.
음, 맞아. 맞아. 음. 그 완전 예뻐요, 여기 안에.
어, 완전 완전 아트.
음, 진짜 예쁘다.
아트.
오.
여러분 여기 오세요. 여기 성수역 근처인 거죠?
<laughs>
사 번 출구 나오면 있을 거예요. 한번 오세요. 놀러 오세요.
예.
잘 설명해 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용용용용.